안녕하세요. 리플연구소 김도준입니다. 자, 리플연구소 속보입니다. 김사부가 예언이라도 하듯 말한 개미 평단가 일 점 사에서 일 점 사팔 달러 자리를 세력들이 분명히 깨고 내려갈 것이라는 롱폼 영상이 그대로 적중하면서 세간을 놀라게 했다는 소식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김사부 말을 믿지 못하고 겁나게 놀라 손절한 묻지마 개미들이 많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러한 소식을 접한 김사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세력이 설계한 학살장에 제 발로 걸어 들어간 것입니다. 개미들이 지선이라 믿던 그곳, 사실은 물량을 뺏기 위한 정교한 트랩이었죠. 여러분들이 배운 차트 공부 오늘부로 쓰레기통에 던지세요. 세력 차트와 일반 차트의 차이점이 뭘까요? 그 차이는 바로 세력, 스마트머니의 움직임이 차트에 반영되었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차이입니다. 그런 와중에 월가의 리플은 지금 축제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OCC 연방은행이 승인, 노스트로 계좌 십조 달러 해방, 리플 엑스알피는 이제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 고속도로 그 자체가 될 것이라는 비전이 현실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 돈줄이 리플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이 설계도를 읽지 못하면 당신은 평생 세력의 엑스트라로 남을 것입니다. 이번에도 김사부는 가격을 예언하였네요. 자, 잘 들으세요. 일 차 타깃 이십칠 달러. 이건 시스템 구동을 위한 수학적 임계값입니다. 즉, 전 세계 송금 시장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십칠 달러 정도는 돼야지 움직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월가 설계도의 최종 목적지 오백팔십구 달러입니다. 미친 소리 같습니까? 일 점 사 달러 붕괴를 정확히 맞춘 제가 드리는 숫자입니다. 이건 희망사항이 아니라 필연이죠. 리플 예언자 랩, drop the beat. 차트 위 줄긋기, 그건 세력의 낚시질. 일 점 사 붕괴는 그들의 발짓, 손절한 너는 뻘짓. 시스템이 요구해 오백팔십구 달러. 못 믿는 건 나고 믿는 자는 지배자. 유튜브는 공개된 곳이라 모든 것을 공개할 수 없죠. 세력도 보고 있거든요. 진짜 진정한 타이밍은 오직 일 퍼센트의 방, 리플 연구소의 프라이빗 전략 노트에서만 공개될 예정입니다. 지금 리플 연구소에 합류하시기 바랍니다. 문 닫히면 끝이죠. 결국 이 판에서 이기는 건 신뢰를 통한 마음의 평온입니다. 그건 어떻게 가능할까요? 판을 볼 줄 알아야 되겠죠. 결과는 제 예언대로 될 것입니다. 자, 이벤트 일, 이, 삼 진행 중이죠. 첫 번째 리플 연구소 코인 정보방 상위 일 퍼센트 정보를 원하시면 댓글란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일 남겨주세요. 두 번째 급등 코인 원하시면 문자로 급 남겨주시고요. 자, 세 번째 리플 빅뱅 책 원하시면 문자로 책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댓글 부탁해요.